너 말해봐. 지금 안 들려.
그런 거야, 봐봐. 너 입 모양 안녕하세요, 저 도영이에요. 안녕하세요, 저 도영이에요.
방금 진짜 쫄았다? 어. 방금 진짜 쫄았어.
그럼 아니, 너도 해봐. 안녕하세요, 저 마크예요. 해봐.
안녕하세요, 저 마크예요.
어.
오케이. 5, 6, 7, 8.
안녕하세요, 저 마크예요. <laughs>
이제 내가 집에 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은?
아이리 조이 이름 검색하기.
웃지 마! 핸드폰 봤다.
인터넷 봤다.
뭐였지? 질문이? 집에 와서.